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오쌤의 니가스터디 제이쿼리 쉽게 배우기 편입니다. 그 여섯 번째 시간으로 문서객체 필터 메서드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목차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메서드 chaining이란, 두 번째, 순번 관련 필터 메서드, 세 번째, 조건 관련 필터 메서드. 어때요? 심플하죠? 하지만 공부는 누가? You! 동영상을 본 후에도 꼭 복습은 해주세요. 객체를 선택한 후에 메서드를 붙이고 나서 뒤에 또 메서드를 붙이는 것을 method chaining이라고 합니다. 제이쿼리 method chaining 문법이에요. 달러기호 쓰시고 선택자를 쓰시고 나신 다음에 점 쓰고 메서드명 첫 번째 거를 쓰는 거죠. 그러고 또 점 쓰고 메서드명을 이렇게 이어서 붙이는 것을 method chaining이라고 합니다. 자전거 체인은 체인이 계속 붙어 있죠. 마찬가지예요. 메서드도 계속 붙어서 나온다. 그런 의미로 만들어진 거죠. 컴퓨터 언어는 특별하게 제어를 따로 하지 않는 이상 FIFO 방식으로 처리가 됩니다. First in, first out이라는 얘기죠. 먼저 쓴 코드를 먼저 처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법이 있다고 볼게요. 에이치원을 선택했을 때 first라는 메서드를 쓰고 씨에스에스 메서드를 통해서 글자색을 지금 빨간색으로 만들고 있거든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에이치원 선택하고 에이치원 모두를 빨간색으로 바꿔라가 먼저 실행되지 않습니다. 에이치원을 선택한 다음에 첫 번째 거를 다시 선택하고 씨에스에스로 글자색을 바꿔라 해서 first 메서드를 먼저 처리를 하는 거죠. 앞으로는 method chaining을 많이 사용하니까요. 미리 잘 습득하시면 이해가 빠릅니다. 순번 관련 메서드는 문서 객체의 배열 순서에 따라서 문서 객체를 다시 필터링을 해줍니다. 순번 관련 메서드의 종류예요. 첫 번째로는 first라는 게 있습니다. 선택된 문서 객체 중에 첫 번째를 재선택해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last라는 메서드가 있는데요. 선택된 문서 객체 중 마지막을 재선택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eq라는 메서드는 매개 변수가 있어요. n이라는 매개 변수가 있고요. 선택된 문서 객체 중 n번째를 재선택을 해줍니다. 이때 이 매개 변수는 숫자가 될 겁니다. 메서드 문법이 지난 강좌에서 배울 때 굉장히 많았죠? 하지만 first랑 last는 이 매개 변수가 없는 유형만 있는 거고요. eq 같은 경우는 매개 변수가 한 개인 유형입니다. 그래서 메서드 문법이 다양하더라도 다 갖고 있는 메서드는 흔하지는 않습니다. 실습을 통해서 자세히 보시도록 하시죠.
HTML 문서에 body 내부에다가 에이치원 태그를 이렇게 일곱 개를 작성을 해뒀습니다. 그리고 스크립트에 제이쿼리 기본 플러그인 반드시 연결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이쿼리 언어를 스크립트를 head 내부에 쓰기 위해서 준비 구문을 써줬습니다. 요번엔 pull 준비 구문 썼으니까요. 여러분들은 매번 쓰시면서 외워주세요. 그럼 순번 관련을 볼 건데요. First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러기호 쓰시고 에이치원 태그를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first라고 쓰는 거죠. 그리고 나서 CSS 메서드로요. 글자색을 빨간색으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빨간색이 잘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에이치원을 선택했다는 건 일곱 개를 전부 다 선택한 겁니다. 그 다음에 first로 재선택을 해서 한 개만 선택을 하는 거죠. 그리고 글자색을 변경을 합니다. 이게 바로 메서드 chaining인 거죠. 근데 이 first라고 쓴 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요? Alt Shift 아래 방향키 눌러볼게요. First라는 메서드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선택자에도 있었죠. 이렇게 콜론 first라고 쓰는 거죠. 그리고 나서 밑줄로 줘볼 거라서요. text decoration이라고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underline으로 처리를 할게요. 그럼 밑줄 역시 잘 들어가죠. 그럼 메서드 방식과 선택자 방식은 뭐가 다르냐? 선택할 거는 똑같습니다. 근데 두 개의 차이는 이따가 비교해서 왜 그렇게 나왔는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 이제 last를 해볼 거죠. 위에 코드를 그대로 복사하겠습니다. First를 last로만 바꾸면 되겠죠? 그리고 글자색도 비교를 위해서 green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녹색으로 잘 들어가고요. 밑줄도 잘 들어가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세 번째로는 equ라는 메서드를 볼 거고요. 역시 코드는 그대로 복붙을 해주시고 last라는 메서드를 전부 eq로 처리를 해주시고 나서요. 얘는 순번이 필요합니다. 배열 순번이 필요한 거죠. 에이치원 선택했잖아요. 그러면은 첫 번째는 영 번으로 배당이 되고 일 번으로 배당이 됩니다. 그리고 쭉 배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린 가운데 있는 삼 번 요소를 선택해 보도록 할 거거든요. 숫자로 이렇게 삼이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글자색은 blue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잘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게 바로 순번 관련 필터 메서드였습니다. 그럼 우리가 선택자랑 메서드가 왜 분리되는지를 eq 메서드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매번 랜덤한 걸 처리한다고 볼게요. 이렇게 삼이라고 상수처럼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영 번부터 육 번까지 랜덤하게 나오게 처리를 해보도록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랜덤한 번호를 받아와야 되겠죠? let이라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num이라고 쓰고요. 여기다가 Math random이라고 쓰는 거죠. 근데 Math random은 영에서 일 사이에 소수짜리를 하잖아요. 그래서 정수로 바꾸기 위해서 다시 Math floor라고 해서 정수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영 번부터 이제 육 번 사이를 처리를 할 거죠. 그래서 영부터 육 번까지 나오게 하고 싶다면요. 여기다가 곱하기 칠을 써줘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Math random은 일 미만의 소수자리로 나오기 때문에요. 칠까지는 나오지 않고 요거는 소수자리를 다 떼버리는 거죠. 그래서 칠까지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칠로 적어주시면 영부터 육까지로 나옵니다. 그러면 이 num 값을 이 eq라는 메서드에다가는 쓸 수 있죠. 하지만 여기다가 num이라고 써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문자열로 처리가 되기 때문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아니면 되게 복잡하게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복잡하게는 뭐 쓸 수는 있습니다. 여기다 작은 따옴표 쓰고요. 더하기 연산자를 통해서 num이라고 써주고 이렇게 괄호까지 써주면 되기는 합니다. 근데 너무 복잡하죠. 선택자를 이렇게까지 쓴다는 건 매우 복잡한 얘기여서요. 되기는 하겠지만 그래서 메서드 방식이 따로 있는 겁니다. 컨트롤 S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세 번째 거에가 있죠? 제가 계속 새로 고침 해보겠습니다. 그럼 매번 다른 데 갈 거예요. 뭐 똑같은 데 갈 수도 있지만 랜덤한 거여서요. 매번 다른 데 처리되는 게 확인이 되시죠? 그래서 메서드 방식이 따로 있는 겁니다. 조건 관련 필터 메서드는 문서 객체 중 조건에 맞는 문서 객체만 다시 필터링을 합니다. 그럼 제이쿼리 조건 관련 필터 메서드를 볼 건데요. 첫 번째로는 필터라는 메서드입니다. 이름에 걸맞는 메서드죠. 매개 변수로는 조건을 씁니다. 조건에 맞는 문서 객체만 반환합니다. 두 번째는 not 이라는 메서드예요. 조건에 맞지 않는 것만 반환합니다. 반대인 거죠. 세 번째로는 add라는 메서드인데요. add는 기존 문서 객체 선택에서 추가해서 선택을 해줍니다. 필터와 not 메서드는 조건에 단순하게 클래스명을 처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callback 함수를 통해서 배열 번호로 조건을 세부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문법적으로 보면 이렇게 쓰는 거죠. 필터라는 메서드 내부에다가 이렇게 callback 함수를 쓰고요. 이 인덱스를 통해서 값을 리턴을 하는 건데요. 이 인덱스가 바로 배열 번호인 거죠. 그 배열 번호를 조금 수식화 처리를 해서 반환을 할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실습을 통해서 보시도록 하시죠. Body 내부에 에이치원 태그를 일곱 개를 썼고요. 두 번째에 클래스를 세컨로 줬습니다. 요번에는 스크립트를 body의 맨 마지막에 썼거든요. 준비 구문을 안 쓰겠다는 거죠. 이렇게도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필터 메서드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달러 기호 쓰시고요. 에이치원이라고 씁니다. 그리고 필터링 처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점하고 세컨라고 해서 클래스명을 직접적으로 써주고요. 씨에스에스 메서드를 통해서 컬러가 레드다라고 줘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두 번째 것만 빨간색으로 잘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번에는 삼의 배수만 밑줄을 줘보도록 할게요. 그런 건 없었잖아요, 선택자에. 그래서 에이치 원 하고 필터라고 쓰고 나서요. 여기다가 function을 통해서 callback 함수를 써줍니다. 그리고 매개 변수로 index라고 쓰는 거죠. 이 인덱스가 배열의 순번이 처리가 될 거고요. 값을 반환을 해야 되겠죠? return이라고 해주시고요. 삼의 배수는요, 어떻게 처리를 하는 거냐면 인덱스를 삼으로 나눴을 때 영과 같은 게 삼의 배수인 거죠. 이렇게 반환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고 나셔서 method chaining을 해야 되죠. 이건 filter 처리만 한 거거든요. 세미콜론은 지웠다가 씨에스에스 메서드를 주고 주겠습니다. 씨에스에스 메서드를 통해서 text decoration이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값은 underline으로 주시면 되겠죠? 컨트롤 S 눌러보겠습니다. 삼, 육, 삼의 배수에 이렇게 밑줄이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not 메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있는 필터 메서드를 그대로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필터라는 말 대신 not으로 변경을 하는 거죠. 색깔이 똑같으면 비교가 안 되니까 blue로 바꿀게요. 그리고 밑줄 대신 폰트 스타일을 이탈릭으로 해서 기어, 기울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S 눌러볼게요. Blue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Second가 아닌 거는 다 blue로 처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삼의 배수가 아닌 것들만 이렇게 기울어져서 잘 나오는 거 보이시죠? 마지막으로는 add 메서드를 해볼 건데요. Body 내부에는 에이치 원 태그부터 에이치 육 태그까지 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스크립트를 head 위쪽으로 끌어올렸고요. 이번엔 준비 구문을 축약 구문을 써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쓰면서 외워주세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에이치 원 태그를 선택한 다음에 에이치 투 태그를 추가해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우저 예시가 잘못돼서 제가 다시 켜놨어요. 그러면 달러기호 하시고 에이치 원을 선택을 하고요. add라고 이렇게 써주고 에이치 투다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씨에스에스 메서드로 컬러가 red라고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메서드를 통해서 추가하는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선택자를 통해서 추가하는 방법도 있죠. 에이치 삼 쉼표 에이치 사 그냥 이렇게 쓰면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씨에스에스 메서드를 통해서 컬러하고 그 다음에 blue로 줘보도록 할게요. 그럼 역시 둘 다 파란색으로 잘 들어가죠. 하지만 추후에 이벤트랑 사용한다든지 다른 메서드랑 쓸 때 조금 메서드를 쓰는 방식이 더 좋을 수도 있기 때문에 add라는 메서드도 잘 기억하고 계시면 좋습니다. 제가 준비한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Next level DOM tree 이동 메서드. 공부는 누가? 네가. 오쌤의 니가스터디. 저흰 다음 시간에 봬요.